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3월 25일 화요일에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오는 30일 일요일까지 2025학년도 대동문화재단에서 청년 유네스코 세계유산 지킴이를 모집합니다. 오는 4일까지 2025학년도 하계 5만기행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우리 대학에서 문화소외계층 어린이와 함께하는 모차르트 피아노 소나타 전곡 연주회를 개최합니다. 일부 대학에서 의대생의 빈자리를 편입학으로 채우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오는 30일 일요일까지 2025학년도 대동문화재단에서 청년 유네스코 세계유산 지킴이를 모집합니다. 청년 유네스코 세계유산 지킴이 사업은 한국의 세계유산을 선정해 해당 유산의 가치와 의미를 알리는 프로젝트 활동입니다.
내외국인 대학생 4명이 한 팀을 구성해 참여할 수 있으며 선발 결과는 오는 4일 국가유산청과 한국국가유산지킴이연합회 홈페이지에 공지됩니다. 활동 학생에게는 활동비 지원과 위촉장이 발급됩니다. 이메일을 통해 접수 가능하며 문의사항은 대동문화재단 문화사업부에 문의 바랍니다. 한국 유네스코 유산 알리기 프로젝트에 관심 있는 학생은 대동문화재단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오는 4일까지 2025학년도 하계 5만기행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5만기행 프로그램은 최근 10년간 해외 방문 경험이 없는 학부 및 대학원 학생들을 대상으로 체험 및 탐방학습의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탐방 인원은 3명에서 6명 이하로 구성할 수 있으며 탐방 기간은 오는 6월 25일부터 7월 31일 중 자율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5만 기행에 참가하는 학생은 탐방 후 결과보고서 제출과 성과 공유회를 거쳐야 하며 탐방 지원금이 지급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국제협력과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에서 문화소외계층 어린이와 함께하는 모차르트 피아노 소나타 전곡 연주회를 개최합니다. 연주회는 오는 27일까지 우리 대학 예술대학 예양홀에서 진행되며 피아노 전문 연주단체 아미치 디 피아노가 주관합니다. 이번 모차르트 피아노 소나타 전곡 연주회는 우리 대학 음악학과 교수진과 강사진을 비롯해 광주 전남 지역에서 활동하는 전문 연주자와 우리 대학 음악학과 졸업생 및 재학생 등 18명의 피아니스트가 참여할 예정입니다. 아미치 디 피아노 대표 신수경 교수는 클래식 음악은 정서적 안정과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으며 특히 모차르트의 음악은 선율과 리듬의 단순성, 서정적인 감성 등 어린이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요소를 갖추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일부 대학에서 의대생의 빈자리를 편입학으로 채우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조선일보에 따르면 의과대학 편입학은 아예 모집을 하지 않거나 결원 발생이 적어 모집 인원이 적었지만 의대생들이 등록 마감까지 복귀하지 않아 제적 인원이 발생하면 그 빈자리를 편입학으로 채워 편입학 규모를 늘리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의대 편입은 대학에서 2학년 이상 수료한 사람만이 지원 가능합니다. 전문대 졸업생이나 문과와 이과 계열 학생 모두 지원 가능하지만 이전 대학에서 생물화학 과목을 6학점씩 이수하든 등 대학마다 다른 지원 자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발생한 모든 결원을 편입학으로 채울 순 없기에 일부 대학들은 대규모 제적이 발생하면 기존 등급에 관계없이 모두 편입생으로 충원할 수 있게 규제를 완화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3월 26일 수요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최저기온 9도, 최고기온은 24도입니다. 따뜻한 봄 날씨가 지속되겠지만 오늘보다는 흐린 날씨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항상 일교차를 대비해 겉옷 챙기고 다니시길 바랍니다.